SEC 리플 소송전 결론 올해 넘길 가능성? 제러미 호건 변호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리플 사이 법적 공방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 문제에 정통한 변호사가 양측이 언제쯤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지 자신의 전망을 내놓았다. 암호화폐 법률 전문가이며 리플 지지자인 제러미 호건은 현재 진행 중인 증거 제시 discovery 단계가 끝나기 전에는 어떠한 해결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며 어떠한 합의도 discovery 단계 종료 후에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다. 호건은 현재로서 discovery 단계가 10월 16일 이후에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면서 그때까지 합의 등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담당 판사는 핵심 쟁점에 대해 사실 심리 없이 판결하는 약식 판결 summary judgment를 결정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다. 법원 약식 판결 규정에 따르면 사건 당사자들은 discovery 단계 종료 후 30일 이내에 약식 판결에 대한 논의를 하게 되는데 이 시한이 11월 16일이다. 호건은 이와 관련한 결정이 양측의 이견으로 지연될 경우 해를 넘겨 2022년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면서 SEC가 소송의 결론을 서두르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내년 1월까지 결정도 나지 않을 수 있다.